이야, 물 빼는 거 봐봐.
저 뭐냐 유통과장 딱 불러가지고
와.
예.
내년에 아니 올해 어떻게 유통을 할 거냐 막 이런 거 질문 막 던지고 막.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경훈이 자네는 젊은 게 요리 이사 없어?
아이고, 이거 땅값이.
<laughs> 자네가 팔아갖고는 여기 와서 못 사.
아, 택도 없지. 법이네. 예, 전 76년생.
예. 우리 회장님이 58년이시고.
예.
와, 시설이, 이야, 기가 막히다.
어.
안녕하세요, 시후아빠입니다.
요 나무가 죽었어. 지금 이렇게 수세가 나가보면 엄청 약한 거예요.
오늘이 2월 4일이고요. 제주도에 왔습니다.
이 품종마다 각기 특성이 틀려, 특성이.
제주도의 애월읍이 체리 농가인데,
근데 이 홍수봉이라는 품종은 잘 열어.
우리 김정중 회장님하고 서건열 대표님하고 저하고 셋이서 제주도에 왔습니다.
많이 달리 열매가. 그러면은 요거는 지금 가지도 솎아내야 되고,
이 농장은
체리도 많이 줘야 돼. 이건 많이 먹여야 돼요.
1000평 정도 규모의 체리 농장인데,
많이 먹여야 돼. 이러면 세력 지금 요건 전반적으로 봐갖고 세력 약한 세력이에요.
지금 주품종이 홍수봉, 레이니어, 라핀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솎아내줘야 돼. 이런 거. 그래야 홍수봉이 열매가 잘 달리고.
시설이 정말 어마어마한 시설이네요.
그러지. 태하고도 이 정도는 돼야 돼.
평당 18만원짜리, 보조 비율이 60%고 자부담 40%짜리 시설인데,
지금 보편적으로 약하거든. 이제 좀 아깝지, 이거 꽃은 왔는데. 근데 과감하니 이거는 날려버려야 돼. 그리고 요 주간 확보를 해줘야 돼.
나무도 엄청 잘 키워놓으신 것 같아요.
주간 확보를.
역시 제주도의
이렇게 겹쳐버리고 하면은 특히 이 붉은색 계통의 세리는 색깔이 안 좋아.
과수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라서 그런지 역시 체리나무도 잘 키우는 것 같습니다.
그늘이 져버리면 색깔이 안 좋아. 색깔이 안 좋으면 맛도 떨어져, 맛도. 그러니까 이렇게 좀, 여기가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큰 가지는 여기다가 이 꽃이 지줄 때 하나 박아갖고 얀마모 걸어서 이만큼 이거는 이거 걸려주고.
이제 내가 봤을 때는 이게 품종마다 다 틀린데 홍수봉은 강하게
이 하우스 아치가 대충 봤을 때 6m인 것 같고요.
강해야 되고 이런 가지는 다 날려버려야 돼. 지금 너무 많아.
식재 간격은 3m,
안에 엄청 많은 거 절반 날려버려야 돼.
그러고
2.5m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절반 정도 날려버려.
한 아치에 두 개 열을 넣어 가지고 밀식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꽃눈도 많이 와 있는 상태고요.
아니 별로 이런 것도 적은 거 여러 거 다 날려버려. 그리고 강하게 줘야 돼. 그러면은
이런 거 충분히 나올 거예요.
딱 보면 아시겠지만 아주 나무 상태가 깨끗하고 병도 없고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반드시 이 가지를 키워줘야 돼요. 이제 6년차, 7년차가 되면은 여기서는 이제 꽃눈이 없잖아요. 안 생겨요.
전국에 보면 참 고수들이 많아요. <laughs> 홍수봉은 좀 꽃눈이 많이 와 있는 상태고, 이쪽에 그 레이니어 줄은 홍수봉보다는 약간 꽃눈 화 분화가 좀 덜 와 있는 상태인 것 같고, 야, 보세요. 나무를 이제 실제 간격이 좁기 때문에 옆나무하고 닿고 이동할 때 가지가 걸리기 때문에 좀 이렇게 엮어서 유인을 해 놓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위에 보면 이제 그 비닐 밑에 햇빛 가림용으로 이렇게 시설이 돼 있는데, 제가 물어보니까 여름에 너무 덥거나 그리고 수확할 때 주로 쓰신다고 하고, 겨울에도 이제 제주도가 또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체리나무가 그 저온 요구 시간이 필요한데, 이 개폐기를 열어도 1m 이상 안 올라가기 때문에 저걸 내려가지고 저온 요구도를 충족시키는데도 좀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시설은 정말 끝내줍니다. 역시 관주라인도 이제 돼 있는 거 보면 이제 프로페셔널하네요. <laughs> 기둥 파이프가 정말 와, 50mm 파이프라는데 진짜 제주도가 바람이 많기 때문에 시설 하나는 정말 끝내주고.
자꾸 그늘은 나중에 이제 이 가지에서 열매를 따먹어. 이거 2년만 지나봐봐. 전부 여기로 수확을 해야 돼. 그 가지 꽤 나온대.
지금 우리 회장님이 전정교육 시범을 보여주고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추세 판단이나 시비를 얼마나 해야 될지, 뭐 어떤 식으로 전정을 해야 될지 지금 시범을 보이고 있죠.
근데 저렇게 하려면은 요놈도 벌려줘야 돼. 가운데 해가 들어가야 할 거 아니라고. 요것도 이거 잘라줘야 돼. 요것도 이거 말려야 돼.
아버지 말이 맞네.
네, 요거 말려야 돼.
어른 우리 아버지 말이 맞네. 아버지 몰라도 저는 알더라고.
요것도 피워불고.
지금 첫 번째 농가에 와 있는데,
요것도 잘라버리고.
여기에 그 공선에 가입되어 있는 농가가 한 12농가 정도 되는 모양입니다.
요것도 잘라버리고.
나도
전부 다 돌아볼
안 돼, 욕심 부리면 안 돼.
절대 아깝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정이고요.
아까우면 안 돼.
여대로만 가도 엄청 수확을 해요.
그때그때 볼만한 거 있으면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잘랐어 그냥. 혼자 어디 혼자
크림슨 대목은 15개에서 많아야 16개만 갖고 가야 돼. 16개도 많은 가지요. 그것도 한 2년 더 따먹다가는 다시 12개로 줄여야 돼. 그래서요, 이 간격을 벌려줘야만이 여기서 나온 순이 결과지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요것이 이제 꽃자 이렇게 있어보잖아. 그러면 요놈 이거 나오고 요놈 이거 나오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또 그늘이 져버려. 근데 요놈에서 결과지를 만들어 먹으려면은 가지를 많이 갖고 가면 안 돼. 그거 항상 벌려줘야 돼.
승민아 이거 유인 덜해.
요것도 말려버려.
지금 여기 보면 자동 방제 시스템이, 에어포그 시스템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네요. 기둥열에 하나, 그리고 아치 중간에 한 줄. 그래서 이제 에어포그 시스템으로 방제가 시작이 되면은 이 하우스 전체가 전부 다 안개로 꽉 차가지고 방제가 되는, 자동 방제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네요. 대한민국 어디를 봐도 시설농가, 체리 시설농가 중에 이런 정도의 시설을 갖춘 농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다른 농가이네요.
흔히 나와버리면 이거 뚜껑이었는데.
하우스 시설은 다 똑같이 생겼고,
방법이 없어.
뿌리를 못 자르겠더라고.
여기는 3년차,
이걸 사실 이런 나무
여기는 브룩스가 주품종이랍니다.
또 연나무 때문에 또 그렇게 정리한적으로
나무는 전반적으로 잘 키우신 것 같아요.
야, 흥철아, 저번에 우리 밭에서 가져간 품종이 뭐냐? 그때.
큰 것들만 놔두고 서미트
아, 서미트. 야, 서미트. 안 좋대?
수세 너무 세.
안 좋대?
아니 그냥 보통 중만생.
전부 가버려야 돼 나무들이 지금.
여기가 하지 말래?
아니 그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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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레이니어. 이게 요거 하나만.
지난번 이 앞에 간 농장하고 거의 비슷한데 나무가 조금 더 수세가 좀 센 듯 합니다. 전반적으로 저희 곡성보다 나무를 더 <laughs> 열심히 키우시는 듯한 분위기고 열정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저기 나무를 유인하는 유인끈 걸어놓은 것만 봐도 농부님의 노고가 느껴집니다. <laughs> 연나무 시범으로 전정하고 계신데 한번 보죠.
저것도 날려버려.
아까 상현아 그 얘기 들어? 이제는 바짝 안 자른대.
이런 것은 올해 그냥 아까운 게 올해 따먹고 내년에 날려.
아, 조금 남기고.
내년에 없애버려야 돼.
예.
올해 많이 붙었으니까 올해 따먹고 내년에 날려버려. 내년에.
그러면 이런 가지들을 오래 따먹고 따먹자마자 베버리는 거 어떻습니까?
그것도 괜찮지. 괜찮지.
얼른 아니 저 야,
6월달에. 근데 이제 원칙은 아까워도 지금 자르는 게 맞아. 왜 그러냐면 요거 이파리 나와 보면 꽉 차불잖아.
네.
밑에 채 다 풀려. 햇빛 안 들어오면. 그럼 이거 지금 잘라야 될 게 율로 잘라.
야, 야, 돈 주라게.
이것도 이거 잘라. 이거 잘라. 나 잘라줄 거라 줘봐봐. 정신 나간 사람 같아.
요거는 난리야가 왜 그러냐면은 요놈이 겹쳐불잖아요, 짜라니. 그러면 요놈 전혀 숨을 못 쉬어. 그러면 요거 풀려버려.
이거 지금 털렸어 이거.
요 밑에 요 털려불잖아요.
이거 털렸어 이거 다 털린 거야 이거.
요 한 번 털린 것은 영원히 안 와.
이것도 털린 거. 이거 털린 거. 이거 싹 털린 거야.
내년 이건 다 털려본 거예요.
이런 데서 성직할 수 있는 숨이 나오나요?
안 나온대.
여기는 세 번째 농가에 왔습니다. 제주시 애월읍. 주품종은 라핀, 홍수봉, 하나는 뭐라겠더라. 그런데 보니까 규모는 한 1200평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주는 수형은 전부 다 KGB 수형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13농가라고 하던데 애월에 공선출하에 가입한 13농가가 전부 KGB 수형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설은 똑같고요. 동일하게 우리 회장님께서 수세에 대한 전반적인 판단을 해주시고 지금 현지 농가에 맞게 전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 <clears throat> 맞춤으로 시범을 보여주고 계시네요.
그리고 이 기부 쪽에서 많이 달려보잖아. 기부 쪽에서 이렇게 높게 갈 필요가 없어 이제.
전반적으로
이렇게 하고
관리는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세 개가 남은 거는
일단 방제가 철저하게 돼 있는 걸로 보여요. 야동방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바빠서 방제를 못하거나 그런 경우는 없었을 거라고 보고 나무가 깨끗한 상태입니다.
세 개라 어서 세 개가 나와 있어서 나올까요?
저희가 와서 뭐 이렇게 충고를 해주는 것보다 곡성 농가들이 와서 배워야 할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부지런합니다.
원래는 안에서 밖으로
여기 체리 말고 이
그럼 이것도 이걸 잘라버려야 되겠네.
제주 애월의 그 공손출합의 열쇠 농가의 회장님이신데 여기는 이 체리 말고 만감류, 그러니까 뭐 천혜향, 레드향 뭐 이런 것들이 한 3,000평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채소, 노지 채소가 10,000평 하신다네요.
지금 놔두면 세력이 딱 좋아.
어마어마합니다.
딱 좋아. 이거 내년에 꽃눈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그러면 요거 여기는 홍수봉입니다. 이 라인은.
이거 홍수봉은
예, 지금 체력이 어떤?
일단은 관수 시설 해놓은 것부터가
아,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는 제껴준다면, 지금 조금만 제껴준다면 홍수봉으로 그냥 이 나무가 괜찮아요.
자세가 <laughs> 체리를 대하는 자세가 돼 있다.
이렇게 놔두는 모든 건 여기서 따먹어야 돼.
이게 맛보고 홍수봉이고 선동이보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가지들은
꽃눈 들어온 걸로 봐서 홍수봉으로 보이는데,
아, 요렇게. 아니요,
나는 그냥 홍수봉.
요거는
요거는 요렇게.
네.
네, 저렇게 끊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요게 저 뭔데? 요 나무가 저 홍수봉 저기.
아,
아니, 개수봉이 아니라 이게 씨알이 굵어.
그거
엄청 굵은데 색깔은 너무 색이 잘 안 나.
색깔은 빨간색이요?
아, 그럼 개수봉이요.
아니, 엄청 굵은데, 엄청 굵은데.
아니요, 개수봉은 뭐야 돼? 달아.
개수봉은 요렇게 돼서 한 20개 정도 비었어.
난 배불렀어. 난 색깔 안 나는 거 배부른데.
근데 이거는 씨알이 굵으면서 맛이 좋아.
물르잖아요.
아, 이거 회장님, 북송 회장님, 저도 아까 그
물러.
라페 아니 레이니 아니야?
격가지를 많이 받았다는 거 있잖아요.
레인저 아니야, 레인이요?
회장님이 개수봉을 했는데 이거랑 똑같아요.
여기에도 품종 때문에 말이 많습니다.
이거 물렀던데 조금.
아니, 엄청 좋아.
또 찍겠습니다.
그러니까 홍수봉은 아니고
여기는 네 번째 조흥철 씨 과원인데요. 나무 잘 키우셨고 꽃눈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중간에 좀 수세 강한 놈들 솎아내고 양쪽으로 좀 벌려주라고 회장님께서 충고해 주셨고, 지금까지 네 농가 돌았는데 가장 수세가 안정되어 있는 과원 같아요. 진짜 와, 곡성보다 제주 분들이 더 훨씬 잘하는 것 같아요. 시설도 완벽하고. 아, 또 여기 와서 배우고 갑니다. <laughs> 일단은 우리 농부님들이 워낙에 부지런하고 막 요 체리만 하는 게 아니고 뭐 만감류도 뭐 보통 2000평 3000평 하시면서 체리도 잘 키우고 노지에 채소 농사도 하시면서, 야, 반성해야 되겠네요. 반성해야 되겠어. 또 다음에 찍겠습니다.
특히 브룩스는
오늘의 마지막 농장에 왔습니다. 지금 조금 아쉬운 그런 농장인데 <laughs> 깍지벌레가 아주 그냥 나무를 완전히 코팅을 해버린 나무도 많고,
요게 홍수봉. 이것도 홍수봉.
영어 지금 요 잎사귀 안 떨어진 거 깍지벌레 먹었는데
예.
조금 이제 손을 못 댄 부분이 좀 있으신 모양인데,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직장이신 것 같아요. 전정이 아예 안 돼 있죠. 1년 자란 가지를 지금 여기서부터 보니까 저기 끝까지 한 3m는 좀 못 될 것 같고 2.8m 정도 되는 가지가 전정 없이 그냥 쭉 한 번에 올라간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관리가 돼 있네요. 주인장은 안 계시고 지금 직장에 계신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얘기나 들어봐라 하고 이제 그렇게 남겨놓으신 것 같은데 <laughs> 글쎄요, 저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심어놓고 이제 전정도 안 하고 이렇게 놔두면 알아서 되는 과수가 있으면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과수가 있으면 저를 좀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니요, 요거 어차피 하우스에 높으니까 요거 날려주고 요거 한번 빼내야지. 이거 없애보면 안 돼. 한 줄은 나가야 돼, 무조건. 가는데 해년마다 자를 적에 짧게 잘라줘야 돼, 짧게. 30 조금씩 나가라.
나무는 아주 그냥 깍지벌레가 회생 불가능.
지금 여기 요 위로 만약에 자르면 다 죽어버리죠.
그러지, 아니, 죽진 않은데 가지가 더 이상 이제 못 나가잖아. 그러면 요 가지만 이제 쭉 빠질게. 이제 여기서 가지를 일단 빼내야 돼. 올해 가지를 빼내야 돼, 여기서. 아따, 근데 깍지가 너무 신나네.
회장님, 저 자르면 커트하면 순이 더 잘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나와도 끊어줘야지, 또. 또 끊어줘야 돼.
이 깍지벌레 약하면 이거 원상태로 돌아오긴 해요.
원상태는 안 돌아와. 요거는 안 없어진디, 찌는 안 빨아먹지.
예.
요건 죽이니까.
제주도 애월의 공선회 회장님인데 우리 회장님 한마디 해주십시오.
뭐 편집,
자, 영상. 아, 예, 편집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뭐 그냥 생색만 내는 게 아니고요.
예, 아유, 마지막으로 우리 마무리를 우리 회장님 말로 발음하려고 유튜브 영상에 올리려 합니다.
애월농협 공선출하회 우리 애월 체리 마크를 달고 앞으로 정진해 나갈 회장 현창선이라 그럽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향후 어떤 방향이든 우리 복성 회장님 이하 임원님들께 조언을 많이 얻어서 그 조언에 힘입어 진짜 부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야, 말씀도 잘하셔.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또 다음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